안녕하세요. 삼성내과MR영상의학과 의원에서 내분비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최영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당뇨병 환자에서 고지혈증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 환자에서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에는 심혈관 합병증을 굉장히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를 진료할 때는 고지혈증이 있는가를 반드시 검사해야 되고, 만약에 고지혈증이 발견되면 반드시 치료하여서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해야 되겠습니다. 2022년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발간되는 당뇨병 팩트시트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30세 이상의 당뇨병 환자에서 약 76.1%에서 고지혈증이 발견되었는데, 근데 치료는 53.5%만이 치료가 된 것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뇨병 환자에서 약 한 40% 이상은 고지혈증이 발견되어도 치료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30년 전부터 주기적으로 3년이나 5년에 걸쳐서 고지혈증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또 고지혈증의 치료 목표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침 작년에 2023년에 고지혈증 치료 가이드라인이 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당뇨병 환자에 있어서 고지혈증은 당뇨병을 앓은 지 10년이 안 된 환자는 LDL 콜레스테롤을 100mg 데실리터 미만으로 치료를 목표를 하고 있고, 당뇨병을 앓은 지 10년이 지난 사람들은 70mg 데실리터 이하로 이제 치료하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고지혈증 치료 약제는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The lower is the better, 이래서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고 하는 것이 이 치료의 중점적인 이제 슬로건입니다. 그래서 이 고지혈증 치료 약제는 스타틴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환자에 통해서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져 있어서 지금까지 가장 안전한 약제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분들은 혹시 고지혈증이 진단되게 되면 반드시 이 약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약제를 사용했을 때 좋은 점이 많지만 반면에 부작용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부작용이 있는데요. 한 가지 부작용이 근육통이 발생하는 것, 또 하나는 간 기능 이상이 생기는 것, 다른 하나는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었을 때 당뇨병이 발생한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먼저 각각의 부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제 근육통인 경우에 이 약제를 사용하고 있는 환자들의 약 한 10에서 15%에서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약제를 중단하는 한 70%의 원인이 이 근육통 때문에 약제를 중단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 근육통은 양쪽에 발생합니다. 양쪽 다리가 저리거나 양쪽에 큰 근육들이 이제 좀 통증이 있을 경우가 있는데요. 한쪽으로 오게 될 경우는 이 약제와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통이 오게 되면 약제를 한 일주일간 중단해보고 다시 근육통이 소실되게 되면 다시 이제 다른 약제로 변경을 해서 약제를 사용하게 되면 됩니다. 근데 간혹 보면 이제 환자분이 그 약제에 의해서 근육통이 오지 않는데도 이제 약제 때문에 오는 줄 알고 좀 이제 그렇게 호소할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간 기능 이상인 경우에는 약제를 사용하고 난 후에 한 2개월 내지 3개월 후에 GOT, GPT라는 간 수치를 검사해서 그 수치가 정상 수치의 3배 이상 증가될 경우에는 약제를 중단을 해야 됩니다. 보통 약제 용량을 많이 사용할 때 더 많이 발생하고요. 이제 만약에 간 수치가 증가하게 되면 약제를 끊고 다음에 시간이 흘러서 다시 약제를 소량으로 사용하게 되면 크게 문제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병이 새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는 이 약제를 장기간 사용하였을 때 당뇨병이 발생할 위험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는 환자분은 이미 당뇨병이 있는 환자분이기 때문에 이 약제에서 당뇨병이 생기는 데 대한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되고, 또 당뇨병이 없는 고지혈증 환자에서도 이 약제를 사용하여서 당뇨병이 오는 위험보다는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당뇨병의 발생에 대해서는 너무 많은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당뇨병 환자에서 고지혈증 치료 중에 발생되는 부작용과 또 고지혈증 치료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당뇨병 치료를 하고 있는 환자분들 중에서 지금 고지혈증 약제를 드시고 있는 분들은 부작용에 대한 염려보다는 이 약제가 가진 효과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약제를 중단하지 말고 꾸준하게 약제를 복용하여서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